아유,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습니다. 진작 좀 찾아뵀어야 되는데.
아, 진작에 오실 줄 알고 뵙고 싶었는데 내가 뭘 섭섭하게 했나 삐지셨나 혼자 생각하고 있는 중이에요.
에, 에.
늘.
<laughs>
우리 오 여사님이 왜 그러실까?
아,
내가 어려울 때는 항상 찾고 또 맨 먼저 와주셨거든.
음, 음,
뭐 대전을 옆집 드나들도 오시라면 오셔주고 그래서 고마운 마음을 늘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음,
가지고 있는데 이게 마음대로 안 되잖아.
음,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오늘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사실은 내가 마음의 짐으로 지고 있던 걸 내려놓은 기분이에요 지금.
음, 음, 어, 어, 그래요.
그래서 조금 가벼워졌어요 마음이. 사실은 제가 이 표현을 못해서 그런지 지금 굉장히 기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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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어, 그러시면 다행이죠.
아, 진짜 그렇더라고요.
스스로 만족하시면 다행입니다. 이 정치의 길이라는 게 얼마나 참 험난하고 지금은 뭐 비밀이라는 게 없지 않습니까? 뿌리까지 다 그냥 있는 대로 다 파헤쳐내가지고 그야말로 자신만만하게 살았고 소신껏 사셨다면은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회장님 그동안에 정말 고생도 많으셨고 그런 모습을 쭉 지켜보면서 또 여기 사무실 이렇게 오픈하시, 오픈하시면서 한번 와보라고 그러는데도 제가 차마 발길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또 회장님이 또 그 어려운 길을 또 책임을 맡고 또 하시려나 싶어가지고 이제 오늘 갑자기 또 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 그래도 스스로 만족하신다니까 마음이 참 놓입니다.
아, 진짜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반, 반갑고 고맙고요.
음,
근데 어리광 좀 부려야겠네. 참 힘들어요.
그래요. <laughs>
아, 힘들어요. 이제 가장 힘든 게 나의 진심이 상대방에게 전달되지 않고 왜곡되게 받아들여졌을 때
음, 음, 음,
정말
그렇죠.
자괴감도 느끼고 그런 점이 제일 힘듭니다.
음,
힘든데
음, 음.
이제 제가 스스로 택한 길이고 진짐이라 회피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어, 지금 제 생각은 하여튼 어떻게든지 제가 처음에 목적했던 대로
음, 음,
충청에 기반을 둔 정당이 뿌리를 내리는 것을 보고 그만둬야겠다.
네, 음,
거기까지는 해야겠다는 게 제 소신이거든요.
음, 음,
힘들게 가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처음 대전에서 충청을 중심으로 당을 이렇게 만들 때만 해도
네. 네.
그냥 단순하게
음.
충청의 중심이 되는 나라, 충청 중심의 대통합의 정치 이런 걸 주장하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지금은 약간 좀 생각이 달라졌어요.
음. 음. 아.
어쨌든 서울이라는 데에서 어 전국 정당이 돼야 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저희들이 이제 그 대통합연대 주장한 건 아시죠?
음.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어쨌든 다섯 개 정당하고 오십여 개 사회단체가 저하고 생각을 같이 하고 있거든요.
음. 어.
이제 근본적으로 추구하는 것은
네.
저는 조금 여담 좀 할게요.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이, 우리 나라가 참 불행한 게, 첫째는 지금 세계적인 인류의 재앙이잖아요. 코로나십구가.
네.
이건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란 말이죠.
맞아요.
그러나 이건 우리가 지금 고통스럽고 국민들이 다소 힘들기는 해도 어쨌든 더 좋은 백신이 자꾸 개발되고 우리가 뭐 거리두기를 통한 여러 가지 그 예방 효과를 강화해 나가면 언젠가는 종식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진짜 이 나라가 앞이 안 보이게 종식되지 않는 그런 게 하나 있어요. 저는 뭐냐면
음.
저도 한때 문재인 정부를 지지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어떤 안희정이라는 정치하는 친구하고의 친소관계 때문에 우호적이었, 우호적이었거든요.
음. 네. 그래요.
근데 난 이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어요. 정말.
음.
난 잘할 줄 알았거든.
음.
잘한다는 게 뭘 얘기하는지 모르지만. 근데 지금 국민들이 삶이 너무 어렵고 나라가 너무 어렵잖아요.
음. 음.
그럼 이제 민주주의는 의회 정치고 정당 정치니까 이 사람들이 잘못하면 선거를 통해서 바꾸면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럼 그 사람들 시켜봐서 또 잘못되면 심부름꾼을 머슴을 바꾸면 되는 건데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이 답답하고 고통스러운 게 뭐냐면
음. 음.
내년 예를 들어 대선이 치러지고 이 사람들을 바꾸려고 해도 바꿀 만한 건전한 대안 세력이 없다는 거예요.
음. 음.
준비된 대안 세력이.
음.
이거야말로 저는 장기적인 의미에서는 코로나보다도 더 불행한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하, 나름대로 고민하면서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대안 세력이 못 되니까 자꾸 정상적인 정치 룰에 의한 게임이 안 되고 이거 뭐 나중에 극한적으로만 치닫고 점점 더 보기 흉한 꼴만 우리 국민들이 보게 되잖아요.
그래요. 음. 음. 음.
그래서 미력하지만 평소에 저희 저 정치적인 소신인 이 나라의 근본적인 갈등을 해결하는 일은
음, 음,
지금 양 세력이 어쨌든 전라 호남을 아직도 지역 감정이 많이 소멸되고 해소됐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거기에 근간을 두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러게요.
그래서 저는 이 나라 정치의 근본적인 대립의 그 근원이 여기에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럼 이걸 해소하려면 우리 충청이 중심이 된 나라, 충청이 꼭 대통령이 되, 돼야 한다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요즘 뭐 한간의 언론에서 충청 대망론 이런 얘기를 합니다만 저는 그런 얘기는 안 해요.
음,
충청이 더불어 함께 중심이 되는 대통합의 시대, 대통합의 정치, 이걸 저는 주장하는 거죠.
음, 음, 음,
그걸 미력하지만 그걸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그래서 너무 그 여당, 여야가 좀 밸런스를 맞춰가지고 그렇게 해서 갔으면은 참 더, 더 나은 그런 참 국민들 생각도 평준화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나름대로 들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이걸 근원적으로 해결하려면
네네.
어느 한쪽이 한쪽을 용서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음,
그래야 화해하고 타협이 이루어지고 총화가 이루어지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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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정입니다, 이건.
네,
내년에 정권 교체가 된다.
음,
그러면 지금 이제 야당이 들어선다고 가정을 하면
네,
그 이 사람들이 승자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승자가 패자를,
음, 음,
아, 지금 이 저 중요한 얘기 중이에요. 지금 기자회견하고 있다니까.
아, 아이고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예.
예. 아,
하여튼 승자가 패자를 이해하고 용서하고 해야 화해가 이루어진다.
예, 용서하고, 예, 예, 예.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하다 중단했습니다만 국민의힘이 집권하면 또다시 이 사람들 적폐 세력으로 몰고 부패 세력으로 몰고 또 이 사람들이 하던 방법을 그대로 답습한다는 거죠.
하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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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계속 그 악순환이 반, 반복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조금 희화화되는 얘기인지 모르지만 얘기하는 거예요.
음, 네,
우리 어렸을 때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순국선열에 대한 묵념 해보셨죠? 이렇게 열두 시에 사이렌이 앙 이렇게 불면서 상징적인 의미도 있지만 우리도 그걸 한번 하자.
네, 예, 그렇죠. 음,
그래서 어느 한 날을 국민화합 총화의 날로 정해가지고
음, 아,
사이렌 울리면서 삼 분씩 전 국민이 묵념하자 이거예요.
예.
그건 뭐냐면 이제 서로 화해하고 용서하자.
어. 음.
지난 건 묻지 말자.
그래요.
이제 과거를 딛고 미래로 가자.
네. 그렇죠.
이걸 다 같이 다짐하는 기회를 한번 가졌으면 좋겠어요.
어.
제 생각에.
이야, 정말 좋은 생각입니다.
예.
<laughs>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예. 얼마나 답답하면 제가 그런 생각을 하겠어요.
<laughs> 어, 그래요.
예.
맞아요.
이걸 자꾸 과거를 받고 과거를 일으키고 하다 보면 미래로 나갈 수가 없거든.
맞아. 음.
근데 지금 저, 저 현 정권이나 하는 거 보세요.
음.
자꾸 지난 걸 파헤치고 트집 잡고, 어?
음. 음. 음.
국회의원들이 말이야, 저 민생을 생각하고 국민의 의사를, 국민을 위한 법을 만드는 게 아니라 매일 노란 봉투 들고 법원에 검찰청에 고소하러 다니는 게 일이에요.
음.
재판받으러 다니는 게 이런 나라가 어디가 있어요.
그 참. 그러게 말입니다. 참. 그 제가 얼마 전에 그 대공원을 쭉 돌아봤습니다. 그런데 거기 보니까 그 우리 독립을 위해서 아주 그 젊은 나이에 목숨을 바친 그런 선열들 동상을 쭉 세워놨더라고. 스물네 살에 하여튼 그 애국을 하고 순국한 그런 사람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야, 이 나라가 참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누구 한 사람이야 이런 <laughs> 수많은 사람들 희생으로 인해서 이렇게 쭉 이어져, 이어져 나오는 나라인데, 그게 누구 한 사람 관심 갖고 그 고마움을 진정으로 받아들이면서 정치를 하는 사람은 과연 얼마나 될까? 그리고 그 당시 뭐 일제 뭐 굉장히 아픈 역사를 겪었잖아요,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 그 총칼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정말 대응했던 그런 분들. 그리고 사실 또 총칼 앞에서 또 누가 그 무릎, 누가 그 죽어가면서 그렇게 대응하고 그럴 수 있는가.
그분들이니까 했죠.
그분들이니까 했죠.
그럼요. 우리는 못합니다, 솔직히.
근데 뭐, 뭐, 그분들에 대한 것을 더 깊이 생각하고 더 받들고 우리는 그런 정신으로 쭉 내려져 와서 계승이 돼야 되는데, 지금 참 사실 자기 밥그릇 챙기느라고 바쁘고 자기 목 챙기느라고 바쁜 이런 시, 이런 시대에.
그러니까 지금 방금 우리 오 여사님 말씀하신 대로 정치가 나라를 걱정하고 국민을 걱정하는 게 아니라 국민이 정치인들 걱정하고 나라 걱정하는 이런 나라가 되어버렸으니 참 저도 직접 들어가서 사실 정치를 뭐 한다고 얘기하기도 부끄럽습니다만은 어쨌든 작은 정당이지만 한 정당을 이끌고 있는 사람으로서 국민들한테 죄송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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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게 말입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예, 예. 음, 음, 음,
연구스럽고.
음,
예, 정말 우리 정치인들이 대오각성해서
음,
정말 나라를 위하는 게 뭔지, 국민을 위하는 게 뭔지 정말 고민해야 할 때예요.
예. 음.
지금 이렇게 국민들을 힘들게 하고, 어? 지금 보세요 그냥.
그래요.
얼마나 힘들어요.
아이고 참. <laughs> 모두들 정치 얘기만 하면은 그냥 서로 또 의견이 다 달라지고.
하여튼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음.
저도 이제 나이가 어지간히 됐잖아요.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살아가면서 제일 불행하지 않은 게 자기 분수를 안다는 거거든요.
음. 음.
분수를 알려고 노력을 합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이 무엇이고 어디까지 해야 되고 더 쉽게 말씀드리면 언제 물러나야 하는 것인지 이걸 늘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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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은 왜 못 물러나냐면 지금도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정말 투신해서 온몸을 던질 우리 후배들이 있다면 오늘 당장이라도 물려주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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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참 그런 연부역강하고 역동적인 그런 지도자들을 찾고 있고 근데 아직은 제가 할 일이 조금 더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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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래서 어, 제가 늘 원하는 대통합의 시대에 대통합의 정치를 펼치려면 우리 충청이 중심이 돼야 한다는 데 정치적인 소신.
음. 음. 음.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정치 지도자들이 처음에는 뭐 어?
음.
지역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다 할 것처럼 하다가 쉽게 말해서 자기들 누릴 거 가질 거 다 가지고 쏙 빠져나가 버리니까 그냥 우리 충청이들만 허탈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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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분들에게 정말 충청의 뿌리가 여기 있다는 걸 뿌리를 내려주고 그러고 물려주고 싶은 그런 생각이고 거기까지가 아, 제 소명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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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참.
조금 하는 일이 좀 못마땅하고 미숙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려요.
음. 아이고, 저는 그 회장님하고 그 친분 관계가 참 오래되었잖아요.
벌써.
그래서 참 회장님 개인적으로 많이 존경하고 참 한편은 고맙게 생각하고 지난번에 그, 그 하셔가지고 좀 많이 힘드셨잖아요, 사실은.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모든 걸 접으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 또 서울에서 이렇게 새로운 또 시작을 하신다 그러길래 아이고 그 힘드셔서 어떡하려고 그러실까.
아니, 시작이 아니고 그거 그대로 연장한 거예요.
예. 그대로 연장.
이제 왜 이제 이름이 바뀌었냐면 그 충청에 기반을 둔 정당이 그 옛날에 이제 제이피가 자민련 자유민주연합을 하셨잖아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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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그 전에 알다시피 월남 참전용사였던 부정부패 척결당하고 저희하고 합치고 충청미래당 할 때.
어, 어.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거 하나니까 지역에 기반을 둔 정당이 두 개 있어서는 안 되잖아.
그렇죠.
저는 대통합하자는 사람인데. 그래 모든 걸 양보하고 그 사람들하고 또 합한 거예요.
네. 통합을 하셨구나.
예, 그래 그 사람들이 주장하는 게 뭐냐면 당명을 바꿔달라.
어.
자민련으로 해야 한다.
음, 음,
그러니까 저는 무조건 대통합하는 게 원칙이니까 좋다.
음,
그러면 그 대신 새롭게 시작하니까 앞에다 신자를 넣자.
음. 어, 신자유 민주연합.
그래서 신자민련, 민주연합이 된 거예요. 자민련. 예. 예, 그래서 우선 충청이라도 하나 되고 단합된 단결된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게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음, 음, 음,
그래 그대로 연장선상이고 그 여기 와서 이제 지역정당, 지역에 기반을 준 정당이면은 틀림없지만 전국 정당화 해야 우리의 정책인 소신이나 뜻이나 이런 걸 관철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고, 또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오 개 정당이 참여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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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오십여 개 사회단체, 이걸 다 하나 아우르는 대통합의 정치를 구상하기 위해서 대통합 연석회의를 만들었잖아요, 지금.
음, 음, 어, 음, 음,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당명을 그렇게 바꿨다.
음,
그래서 그 조금도 충청의 미래당하고 변한 게 없다.
아, 그대로 그냥 유지되어서, 어, 어, 더, 더 오히려 통합이 되었네요.
그대로 가는 거다, 지금. 그러면 사람들도 그대로고, 단 조금 보태지기만 한 거죠.
어,
당 자체도 보태지고, 그리고 이제 제가 주장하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 당이 한 사십여 개 돼요, 지금.
음, 음, 음,
근데 제가 해보니까 어렵잖아.
그래요.
근데 그 사람들 얼마나 어렵겠어.
그러게요.
어려운데 아무것도 이룬 게 없잖아. 할 힘도 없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거예요. 우리 복잡하게 얘기하지 말자.
음,
혼자 해보니까 안 되고 힘들잖아.
음, 통합해서,
그러니까 합치자. 그 작업을 하는 거예요, 지금. 대통합을.
음,
그래서 양대 정당도 있지만 양대 정당에 만족하지 못하고 그분들 가지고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가진 새로운 제삼 세대, 제삼 세력을 만들어 보자는 게 지금 저희들 국민대통합연대의 목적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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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참, 그, <laughs> 네,
그런 와중에 아까 말씀드린 작지만 어쨌든 저를 믿고 우리 당을 믿고 서울시장에 출마하겠다는 사람도 생겨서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네, 그래요.
그래서 하여튼 제가 예, 혼신의 힘을, 혼신의 힘을 다해서 하여튼 선거 치를 작정입니다.
지금 제대로 인재가 좀 발굴해가지고, 인재를 발굴해가지고, 네, 그래요. 어떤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간에 그 회장님 그 소신했던 그런 마지막 그 꿈을 꼭 좀 달성해 주시면은 우리 국민들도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
예, 감사하고요.
예.
난 사실 개인적으로 우리 오 여사님하고는 이런 얘기보다, 예?
음.
정말 사적으로 어, 이렇게 정을 나누는 그런 사이고 늘 우리 회사님 보면 따뜻하잖아요. 내가. 어? 따뜻해서 오늘 뵈서 너무 좋고 마음에 자수 이 평온을 얻었습니다.
아이고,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너무 늦게 찾아뵈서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니 한때 야속하다고 생각하는 게 있었지.
<laughs> 에,
아무리 내가 미워도 세상에 그 전에 서울 오면 온다고 얘기하고 만나고 간다고 내려가고 만났는데 이상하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해가지고 그래도 언젠가 나보다는 우리 의사님이 더 큰 틀이니까 아, 우리가 풀리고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겠지 했는데 오늘 이렇게 뵈서 너무 좋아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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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하여튼 <laughs> 참 지난번에 회장님께서 아 이거 정치하다가 이거 우정까지 잃어버리겠다고 막 그러시면서 말씀하시길래 사람은 소신이 있잖아요.
아니 잊어버렸었잖아.
한번 이렇게 저 우정으로 이렇게 맺어졌던 종친간에 참 맺어졌던 그 한번 먹는 마음은 끝까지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에휴, 세상에 세상에 하도
네, 네. 아무리 세상이 변해도 자기가 그 참 생각했던 그런 마음은 끝까지 가지고 가야 된다는 그런 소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쉽게 사람을 이렇게 만나고 모이고 그런 것을 별로 안 합니다. 사실은 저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분들하고 인연에서 살다가 저도 벌써 이제 칠십이 됐잖아요.
알죠. 제가 우리 의사님 말씀 안 했으면 인품이나 성품을 알잖아.
<laughs> 아닙니다. 너무 부족한 게 많고 그런데 우리나라가 참 정말 올바르게 좀 균형 정치, 국민들이 행복해하는 그런 정치, 그런 것을 하여튼 기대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하여튼 해볼게요. 열심히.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